좋아하는 식물로 알아보는 성격. 당신이 좋아하는 식물 사실 당신의 성격을 닮았을지도 몰라요. 선인장 좋아하는 사람. 시크하고 독립적인 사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혼자 있는 걸 잘 즐깁니다. 몬스테라에 끌리는 사람. 예술 감각 있는 트렌디한 스타일. 남들과 다른 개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스투키가 좋다면 성실하고 조용한 노력형. 꾸준함과 안정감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다육이 사랑하는 당신. 귀엽고 따뜻한 관계형 인간. 배려심 많고 정 많은 스타일입니다. 꽃이 피는 식물에 끌린다면 감성 넘치는 로맨티스트. 일상에서도 아름다움을 추구해요. 허브 좋아하세요? 힐링과 여유를 중시하는 사람. 향처럼 사람 곁에 은은히 머무는 스타일. 나무류를 고른 당신은 책임감 있고 묵직한 리더형. 현실적이면서도 신뢰감 있는 성격. 식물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에요. 당신 마음이 원하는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늘 당신을 닮은 식물 하나 곁에 두어 보세요. 작지만 진짜 위로가 되어줄지도 몰라요.